꿈꾸는 이유가 궁금하신가요? 얼마 전 참 재미있게 읽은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달러구트 꿈백화점인데요. 읽고 나니 왜 베스트셀러에 올랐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책의 작가인 이미예 작가님은 삼성전자를 다니다 퇴사 후 이 책을 집필하셨다고 합니다. 전자책이나 소설을 공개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색다른 이력의 젊은 작가님들이 최근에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 기쁘네요. 장편 소설이지만 재밌게 술술 읽히던 책 달러구트 꿈백화점 한번 입장해 볼까요? 이 소설의 주인공 화자는 페니입니다. 페니가 살고 있는 마을은 이 책을 읽는 독자들이 사는 현실 세계와는 조금 다릅니다. 어디가 다르냐? 바로 꿈을 파는 백화점이 있고 마을은 수면에 관련된 사업을 하며 번창합니다. 화폐도 달라요. 고든이라고 하는 화폐를 사용하면서 마치 해리포터처럼 이 책만의 세계관을 쌓고 있습니다. 페니는 취준생이었지만 당차게 주인 할아버지 달러구트가 운영하는 꿈백화점에 합격, 1층에서 일하는 직원이 됩니다. 꿈백화점에는 층마다 다른 꿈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페니가 있는 1층은 아주 값비싼 꿈, 예약 판매하는 꿈, 한정판 꿈들을 취급합니다. 비고마이어스라는 깐깐한 매니저가 있는 2층에서는 주로 평범한 일상과 관련된 꿈을 판매하고요. 활기 넘치는 매니저 모그베리가 있는 3층은 경쾌한 분위기로 액티비티한 꿈들을 판매합니다. 4층에서는 스피도라는 매니저가 주로 낮잠용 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5층은 주인공 페니의 동창이기도 한 모테일 매니저가 할인된 꿈들을 판매합니다. 이렇게 저마다 다른 꿈들을 파는 꿈 백화점에서는 잠을 자는 사람들과 동물들이 방문해 꿈을 사가지고 갑니다. 물론 이들은 꿈에서 깼을 때 자신이 꿈 백화점에 방문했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럼 꿈값은 어떻게 치를까요? 후불제이고 값은 감정으로 치릅니다. 즉, 꿈을 꾸고 난 이후 그 주체가 느낀 감정이 자동 시스템에 의해 꿈 백화점에 입금되는 셈이죠. 이 책의 세계관에서는 사람들이 감정을 사고 팔기 때문에 감정이 화폐와 유사한 가치를 가집니다. 그런데 꿈을 판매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제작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책에는 다양한 꿈 제작자들도 등장합니다. 태몽을 주로 제작하는 할머니 제작자 아가넵 코코, 어릴 때부터 천재성을 보여온 팬이 많은 훈남 제작자 킥슬럼버, 그리고 그의 연인이자 아름다운 풍경의 꿈들을 제작하는 와와 슬림랜드, 타인의 입장이 되는 꿈을 제작하는 야스누스 오트라와 죽은 자가 나오는 꿈을 만드는 도제, 그리고 때론 악몽일 수 있는 어두운 꿈을 제작하는, 그러나 들여다보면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제작자 막심까지 아주 다양한 제작자와 그들이 만드는 꿈의 이야기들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내용의 하이라이트, 그건 바로 이 꿈을 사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빼놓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느 가수를 부러워하며 보통의 삶에 회의를 느끼던 직장인이 꿈 백화점에서 타인의 삶을 체험하는 꿈을 사갑니다. 그리고 그 꿈에서 부러워했던 그 가수의 지망생 시절 삶을 살게 되죠. 그가 그 꿈에서 깨고 났을 때 그는 자신의 보통의 나날을 조금 더 새롭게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외에도 죽은 아이와 꿈에서 만나는 부모의 이야기 등 책에서는 꿈을 사가는 현실 세계 속 다양한 인물들을 그려냅니다. 꿈을 판다는 판타지적 소재, 그리고 그 꿈을 꾸는 사람들의 현실적인 이야기. 이 두 가지가 어우러지면서 이 책만의 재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숱한 고민과 어지러운 생각들로 잠들기 전 힘겨운 싸움을 하시는 분들에게 금주에는 달러구트 꿈 백화점을 선물하고 싶습니다.